네, 반갑습니다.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오늘은 오토바이 얘기를 할 겁니다. 자, 전 영상에서도 얘기했듯이 오토바이는 타면 안 됩니다. 근데 왜 오토바이 얘기하냐? 오토바이를 주제로 꺼내면 사람 보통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. 첫 번째는 너 그러다 뒤져 이런 사람이랑, 두 번째는 이제 존나 멋있네 이런 사람입니다. 뭐 반응 없는 사람은 목석이니까 뭐 별로 신경 쓸 필요가 없죠. 그러면 왜 이런 반응이 나오느냐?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토바이를 탈 이유가 있는가? 그런 것들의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런 반응이 나오느냐? 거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오토바이를 사놓고 생각하는 사람 잘 없어요. 가까운 지인한테 한 번씩 얘기해 본단 말이에요. 오토바이 타보고 싶다. 뭐 재밌겠다. 근데 그러면 다, 다 저런 반응입니다. 아니, 존나 당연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오토바이 교통사고율이 차보다 세 배 정도 높아요. 근데 오토바이는 사고 나면 대부분 죽어요. 죽지 않는다고 해도 중상이 많죠. 죽은 거랑 별로 다르지 않아요. 뭐 대수술을 받든가. 그러니까 잘 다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우리가 길에서 보는 오토바이는 대부분 배달 오토바이입니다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돈을 걸고 타는 거라고요. 그러니까 죽어라 달리는 겁니다. 여러분 주식에 돈 넣으면 눈 뚫어져라 보잖아요. 그 사람들은 콜 하나에 목숨 걸고 달려요. 하나 더 하면 돈이 더 들어오니까. 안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것 때문에 오토바이가 신호 위반하다가 쥐어떼는 경우가 많으니까 인식이 안 좋긴 합니다. 폭주족은 예외니까 넘겨두고. 그리고 우리나라는 오토바이 타기에도 좋지도 않아요. 교차로가 많기도 하지만 오토바이가 좋은 건 긴 직선 코스가 좋아요. 커브길 많으면 뭐 재미야 있겠지만 저승길로 갈 기회도 많죠. 아우토반 마냥 긴 도로가 있게 산이 좀 적던가, 오토바이로 고속도로를 갈 수 있게 해주던가. 그거 아니면 사실 탈 이유가 많진 않죠. 국도 가지고 빨리 가면 얼마나 빨리 가겠어요. 고속도로도 느려 터졌구만. 그래서 이 대부분 시내에서는 빨리 갈 생각을 잘 안 하게 돼요. 시내에서 빨리 가서 뭐 하게요. 그냥 뭐 그래서 대부분 국도를 타다가 커브에서 미끌려서 뒤지는 거예요. 내 생각에 그 사람들 직선도로였으면 훨씬 덜 죽었어요. 이제 자기가, 자기가 이제 커브 잘 탄다 생각을 하게 되면 이제 염라대왕 미팅 날짜 예약하는 겁니다. 그리고 차랑 오토바이랑 붙으면 대부분, 아니 대부분이 아니지, 그냥 오토바이가 날아가죠. 바위에 계란치기인데 오토바이 치고 운전자 날아가는 겁니다. 바이크 탈 때마다 에어백 슈트 입을 거예요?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전혀 탈 이유가 없는 겁니다. 그냥 빠르지도 않고 위험한 교통수단. 말로만 들으면 진짜 쓰레기잖아요. 왜 타 이걸?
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토바이를 타야 되는 이유가 있으면 일단 그 식간지가 납니다. 이 좋은 차 따봉하는 사람들 많죠. 근데 오토바이는 뭐 타고 있으면 따봉하는 사람 꽤 있습니다. 아, 지금이 겨울이라 추워서 그런가? 미친놈이라고? 네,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일단 멋있어요, 오토바이. 오토바이 멋있는 건 부정하기 힘들고 운전을 잘 한다는 가정하에는 꽤 안전합니다. 물론 차보다 안전할 수 없겠지만 교통사고 나면 잘하니만 유유히 빠져나가는 상황 가끔 나오죠. 그게 오토바이로도 가끔씩 나와요. 물론 그것 때문에 탄다고 하면 안 되겠지. 그냥 존나 멋있어서 타는 거예요. 그리고 다음은 연비가 좋아요. 아, 물론 가벼우면 연비가 당연히 잘 나오겠죠. 근데 연비 따질 거면 그냥 모닝을 타겠지. 근데 모닝 옆자리에 누가 앉고 싶어 하냐고. 페라리도 아니고요. 그러니까 그럴 거면 오토바이 뒷자리가 어릴 때는 더 낭만이 있다는 겁니다. 아, 좀 믿을 만한 남자가 뒤에 타라고 하면 안 탈 여자 별로 없어요. 그만큼 간지가 난다는 거지. 고등학생 때 딸배 오토바이 몬다? 야, 그것만큼 재밌는 게 없어요. 대학생 때는 백이십오 씨씨만 타도 대학생을 재밌습니다. 이제 목숨이랑 재미를 <laughs> 목숨이랑 재미를 등가 교환하는 것이 등가가 될 수 없지만은 짧고 굵게 살 거냐 길고 가늘게 살 거냐 그거죠. 그리고 이건 우리나라 한정인 것 같긴 한데 주차가 존나 편합니다. 그러니까 길에 세워진 오토바이는 이 사람들이 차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그냥, 그냥 자전거랑 똑같이 본다니까. 그러니까 식당 차 대놓는 곳 구석탱이에 그냥 세워두면 사람들이 이 불법 주차에도 별로 신경 안 써요. 경찰도 잡지도 않고. 그냥 오토바이에 대한 인식이 쓰레기인 걸 이용해서 좀 편한 상황이 나올 수 있어요. 물론, 물론 좋은 건 아니죠. 근데 대학생이라면 꽤 메리트 있을 수 있겠죠. 주차비 내기 힘들다? 어, 뭐 오토바이 타세요. 물론 뭐 주차비 내기 힘든 형편에 오토바이 타는 건 바보짓입니다. 주차비 낼 돈이 없다. 그러면 주차비가 문제가 아니라는 뜻이죠. 그냥 지갑이 가볍다는 뜻이니까. 알바 좀 하세요. 그래서 그냥 오토바이를 타는 이유는 일반적으로 간지랑 재미 두 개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오토바이를 타면 좋은 점. 일단 오토바이는 이인승이라고 하죠. 근데 뒤에 사람 못 태웁니다. 일단 제가 백팔십일에 팔십육 킬로그램입니다. 네, 돼지죠. 제 친구도 체격이 좀 있는데 팔십 킬로그램 넘어가면 오토바이가 존나 힘들어요. 이건 이인승 할 거 못 됩니다. 뒤에 뭐 와이프 태울 거야? 존나 위험한데? 자, 여기서 역설적으로 좋은 점이 등장합니다. 자기 혼자서 일하는 사람. 그러니까 사회성 파탄 났는데 돈 잘 벌고 싶은 사람. 뭐 계단 타일 깔고 뭐 그런 혼자 일하고 혼자 영업하고 뭐 건축, 구조, 사무실 뭐 이런 거. 그런 거 하는 사람은 아, 존나 좋아요. 주차 공간을 따지지도 않고 자유도도 높고 이동하는 재미도 있고 헬스장 갈 때 오토바이 타면 도파민 존나 충전돼요. 약간 말 탄 거 같고 이 핸들을 한번 잡아보면 느낌이 달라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국에는 오토바이를 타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수동 바이크를 타는 사람 생각보다 많이 드물어요.
그러니까 은근히 이 근자감이 생기는 겁니다. 오토바이 타는 거 별로 쓸데없긴 한데 헬멧 쓰면 내가 도로의 장군이고 라이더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오토바이를 탈 거면 타라는 겁니다. 어차피 내가 타지 말라고 해도 탈 사람 탈 거잖아요. 자, 그러니까 다음에는 오토바이를 탈 거면 뭘 타야 하느냐를 얘기를 해볼게요. 네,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